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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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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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아 이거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 여러분들 말이죠, 오늘은 뭘 먹을 거냐면 치킨무 진짜. 오늘은 여러분들 근데 진짜 고민하다가 뭘 먹을까 고민을 했는데 결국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기로 했어. 그 정도는 이해해줄 수 있잖아요. 뭐 추천도 안 하면서 맨날 치킨만 드시네요. 오 극혐. 뭐 그러면은 그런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 오늘 먹을 음식은 레드콤보. 와, 이걸 담을 그릇이 없네. 그릇이 없네.
어이가 없네.
아 잠깐만, 이거 또 시작부터 좋지 않아? 어? 와. 와우. 어? 이건 뭐지? 아, 어? 아, 이거 좀, 어? 우와, 치즈볼이 여러분들 치즈볼 시켰거든요. 근데 치즈볼이 이렇게 온다. 개신기해. 그리고 이건 꽈배기인데 저번에 시나몬 꽈배기를 제가 먹어봐서 오늘은 콘치즈 꽈배기를 먹어보기로 결심을 했답니다. 콘치즈 꽈배기. 아 여러분들, 그리고 이건 치킨무예요. 어? 아 진짜 너무 맛있겠다. 어떡해, 나 지금 설레. 제가 지금 운동을 하고 온 상태라 배가 조금 고픈 상황이라는 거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여긴 치즈볼이 6개가 온다. 그래서 오늘은 뭘 시켰냐? 맛있겠다 진짜. 여러분들 저 손 닦았어요. 한번 손 보실래요? 깨끗하죠? 솔직히 이 정도면 깨끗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깨끗하잖아. 아 궁금했어. 교촌의 치즈볼 한 번도 먹어본 적 없거든요. 교촌치킨의 치즈볼 한번 먹어보겠어? 이게 뭐야? 무슨 맛이지? 에! 뭔 맛이지? 어? 그리고 이거는 콘치즈 꽈배기? 여기 이렇게 콘치즈가 뿌려져 있어요? 한번 먹어보게. 어? 뭐라고? 한번 먹어보겠어. 시나몬이 낫네. 이거는 콘치즈를 좋아하시는 분이 드셔도 그냥 그럴 것 같아요. 시나몬 드세요. 아, 맛있다. 왔어, 왔어, 왔어. 이거 참을 수 있어? 이거 참을 수 있냐고? 못 참아. 아 뜨거. 와.
레드콤보는 못 참아, 못 참아. 자, 선물이야. 닭다리는 아니지만 닭봉 정도 된다고 할 수 있지. 아, 이건 못 참아, 못 참아, 못 참아, 못 참아. 레드콤보에 무슨 말이 더 필요해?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아니, 이렇게 맛있는 걸 만들어 놓고 살을 빼라고? 그건 고문이야, 고문. 여러분들 근데 레드콤보 있잖아요. 제 기억에 의하면 말이죠, 제가 초등학교 때 한번 시켜 먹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는 레드콤보 막 엄청 매워서 막 두세 조각 먹으면은 이랬었거든요. 근데 지금 먹으면 너무 새콤달콤한 게 맛있어. 근데 그 저만 그런가요? 살짝의 매콤함에 새콤함이 가미돼 있는 달콤함. 이게 좀 커서 그런가? 아니면 매운맛이 좀 하향된 건가? 다시 한번 먹어볼까? 이게 무슨 치즈지? 그 되게 그 약간 치즈 특유의 뭐라 해야 돼? 꼬랑내? 약간 그 맛이 나는데? 이게 치즈 퐁듀 치즈볼이라서 그런가? 약간 그 치즈 특유의 고소함이라 해야 되나 그거를? 근데 저는 그 맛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저는 약간 모짜렐라 치즈나 크림치즈 그런 약간 달콤 새콤한 맛은 좋아하는데 이런 너무 고소한 맛은 나랑 안 맞아. 약간 체다 치즈보다 좀 더 향이 세. 무슨 치즈지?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겠어. 아니, 이거 참을 수 있냐고. 어? 와, 진짜. 아직 뜨거워, 뜨거워. 이 레드콤보의 장점이라고 하면 말이죠, 여러분들. 허니콤보 맛있지. 물론 맛있어. 근데 허니콤보 너무 빨리 물린다. 단점. 교촌 오리지널 맛있지. 맛있는데 뭔가 이 레드콤보와의 포텐셜에 비하면 약간 떨어진다. 레드콤보 매콤, 새콤, 달콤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 다 염지 잘 돼 있지.
진짜 이 레드콤보는 절대 안 물려. 진짜 물릴 수가 없는 맛이야. 이거 물리잖아요? 죄송합니다. 아, 왜? 이건 먹기 싫어? 나도. 근데 이게 제 생각이 약간 전바점인 게 콘치즈를 많이 뿌려주면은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시나몬은 약간 이 가루를 조금만 뿌려도 그 시나몬 그 특유의 향이. 야, 카메라야, 너 왜 그러냐 나한테? 메라야, 뭐 내가 잘못했어 너한테? 아우 씨. 아우. 뭐하고 있었지 내가? 내가 뭐하고 있었더라? 닭다리 한 입에 먹기 볼까? 아, 한 입에 드세요. 한 입에 먹기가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 먹는 건가? 덤벼라! 가자. 이게 한 입에 먹으니까 그런 느낌이 드네. 한 입에 먹는 느낌. 아, 제로콜라도 먹다 보니까 맛있어. 약간 닭 대신 꽝? 그런 느낌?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지금 콜라를 먹고 싶어. 근데 콜라가 없어. 근데 코카콜라 제로가 있어. 그럼 코카콜라 제로 드실 거 아니에요? 갑자기 왜 화가 났지? 여러분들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혹시 레드콤보 드시다가 질리시는 분 있으세요? 근데 이런 치킨을 진짜 한 두세 마리씩 드시는 분들은 뭐 하시는 분들이지? 닭다리는 마지막에 모셔놔야 돼. 어? 근데 이거는 봉이 왜 이렇게 크냐? 야, 봉이 다리만 한데? 그건 아니구나. 이거 뭐야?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근데 너는 별로야. 아, 근데 치즈가 내 스타일이 아니야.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 무슨 치즈예요? 역시 치즈볼 짱은 BHC, BBQ, 그리고 치요남. 슬슬 배가 부른데? 오, 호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 근데 여러분들, 레드콤보는 사실 어느 정도 검증된 치킨이잖아요? 어쩌라는 거지? 이렇게 물리기 전에 먼저 배부르는 치킨이 진짜 너무 좋은 거라고.
알고 있냐고!
그러고 보니까 누나 아직 밥 안 먹었는데? 누나 줘야겠다. 배불러서 그런 게 아니라 먹을 수 있어. 당연히 먹을 수 있지. 저 몰라요? 아, 먹을까? 누나 줄까? 아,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하나를 더 먹어봐. 그러면은 두 조각을 주긴 좀 그렇잖아. 세 조각을 주자, 누나한테. 맛보기로 저희 언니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동생 잘 만나가지고 또 이렇게 치킨 얻어먹는 거 쉽지 않은데. 아, 난 너무 착하단 말이야. 난 왜 이렇게 착한 걸까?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다 먹고, 이거 세 조각은 먹을 수 있는데 저기 또 자기 방에서 자고 있는 누나가 아직 밥을 안 먹었기 때문에 이 세 조각은 양심껏 나눠주도록 할게요. 제가 절대 배가 불러서 그런 거는. 근데 레드콤보는 진짜 너무 맛있다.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레드콤보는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는 죽기 전에 먹어봐야 할 치킨 중에 top 3000 안에 들어가거든요. 진짜 이 치킨은. 그리고 이 치즈볼은 사실 난 잘 모르겠어. 진짜 치즈 퐁듀를 안에 넣은 것처럼 막 늘어나거나 그렇게 하는 치즈볼이 아니고 크림치즈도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있어. 무슨 치즈가 있어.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먹었어요. 여러분들 보고 싶으신 음식이 혹시나 진짜 혹시나 있다면은, 없겠지만 뭐 댓글 달아주시면은 구경할게요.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 그러면은 다음에 볼까요? 우리 다음에 한번 볼까? 데이트 약속은 누가 잡아? 혹시 먼저 신청해줄 생각? 여러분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